신앙감정론에 이어 연초에 원죄론이 나오고 이제 이 여름에 의지의 자유가 번역 출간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므로 미국이 가장 자랑하는 지성인이자 로이드 존스에 의해서 에베레스트 산 혹은 사도 바울을 가장 닮은 자라고 비유되었던 에드워즈의 3대 주저가 다 완간되기에 이르렀습니다. 특별히 원죄론과 의지의 자유는 함께 읽어야 되는 에드워즈의 마지막 시기의 대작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의지의 자유는 1987년에 무명의 출판사에 의해서 한번 번역된 적이 있지만 큰 영향을 주지 못하고 절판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1754년에 초판이 나오고 1957년 예일 전집 첫 권으로 채택되어 다시 비평본으로 나왔던 이 의지의 자유가 한글로 나오게 된 것은 참으로 기쁘고 반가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특히 1754년 에드워즈의 의지의 자유 초판이 나오고 난 다음 한 세기 동안 사실 이 책을 둘러싼 논쟁은 엄청나게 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알렌 구엘조의 두꺼운 책 한 권이 바로 그 논쟁의 역사를 담고 있을 정도입니다. 얼마나 이 의지의 자유가 미국의 지성사에 영향을 미쳤으면 한 세기가 지난 19세기 중반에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조차도 에드워즈의 의지론을 잘 이해하고 싶다라고 하는 희망을 늘 가지고 있었습니다. 현대에 이르기까지 이 의지의 자유라고 하는 책은 에드워즈의 수많은 저작 가운데 흔히 육필 원고를 6만 페이지를 남겼다고 하는데요. 그 가운데에서 가장 위대한 저작이라고 인정되어 왔습니다. 페리 밀러 에드워즈 전집의 첫 번째 편집장이었습니다. 무신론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첫 권을 의지의 자유로 출간하기로 결정하면서 이렇게 평가한 적이 있습니다. 틀림없이 에드워즈의 가장 불후의 지적 성취이고 미국 문학에서 순수한 변증적 이론서 가운데 가장 설득력 있는 작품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의지의 자유를 펼쳐서 보시면 180여 페이지에 걸쳐 프린스턴 대학의 윤리학 교수였던 폴 램지 교수의 편집자 서문을 읽게 되겠는데요.
폴 램지 교수는 자기 스스로도 미국 윤리학사에 있어서 기억할 만한 한 명의 중요한 인물이 되었는데, 램지는 이 에드워즈의 저술을 두고 이 책 하나만으로도 미국을 빛낼 만한 가장 위대한 철학자이자 신학자로 에드워즈를 자리매김하기에 충분하다라고 하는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1957년 이 번역의 대본이 되는 예일판 첫 책이 출간되었을 때에 일반 철학계에서도 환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초창기 미국 철학뿐 아니라 현대 철학에 있어서도 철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사건이라 이렇게 아서 머피라고 하는 사람은 평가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귀한 에드워즈의 저작이 후배 김찬영 목사님에 의해서 번역 출간된 것은 에드워즈의 전문 연구가 중에 한 사람으로서 너무나 기쁘게 생각하고 널리 읽혀지기를 소망하게 됩니다. 몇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이 책에 대한 소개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먼저는 이 책이 나오게 된 맥락 혹은 배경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에드워즈는 1727년 50년 어간에 노샘프턴에서 목회를 했습니다. 익히 알려진 대로 두 차례의 부흥과 대각성을 경험했고요. 그러다 보니 1736에서 49년 어간에 나온 많은 저술들은 부흥에 대한 분석과 변호를 담은 그런 작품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성찬 참여 자격 논쟁과 같은 문제로 에드워즈는 노샘프턴 교회에서 담임 목사직 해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1751, 57년 어간에 스톡브리지에서 인디언 선교사로 주로 사역하게 됩니다. 에드워즈는 1747년경에 이미 의지의 자유를 쓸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스코틀랜드의 존 어스킨 목사에게 보낸 편지가 남아있는데요. 그는 구대륙으로부터 뉴 잉글랜드에 쇄도해 오고 있던 알미니우스주의에 대한 반박서들을 쓰려고 하는 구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 권이 아니라 여러 권의 주제별로 반박서를 쓰려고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첫 번째 계획한 책이 바로 의지의 자유와 도덕적인 행위에 대한 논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겪어야 했던 여러 가지 인생사 때문에 저술 계획은 늦어졌고요. 스톡브리지 선교사로 가서 사역하던 중이던 1753년 4월경에 초고를 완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절차를 밟아 인쇄본으로 나오게 된 것이 1754년 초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에드워즈는 당시 뉴잉글랜드에 쇄도해온 이 알미니우스주의의 영향 때문에 뉴 잉글랜드의 경건과 개혁주의 신학이 무너지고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심지어 1750년 자기의 목사직 해임을 주도했던 사촌 조셉 홀리 3세조차도 알미니우스주의에 물들어서 그런 일에 앞장서게 되었다라고 판단을 할 정도였습니다. 우리가 읽는 이 의지의 자유 가운데서 에드워즈는 특히 우리가 익히 아는 알미니우스 사상이라기보다는 토마스 처브나 다니엘 휘트비나 또 찬송 작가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아이작 와츠 등의 견해들을 주로 대상으로 삼고 에드워즈는 성경 계시의 증거와 이성으로부터의 증거를 토대로 하여 논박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논점입니다. 도대체 이 책의 논점이 무엇인가? 알미니우스주의와 또 개혁주의 신학자의 에드워즈의 두 양측이 무엇에 대하여 논쟁을 한 것이냐라고 하는 점을 말씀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알미니우스주의자들은 의지의 자유를 말할 때에 어느 쪽으로도 기울지 않는 그런 중립성과 또 어떤 원인에 의해서도 결정되지 않고 자기 결정력, self-determination의 의지의 자유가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어떤 종류의 필연성도 다 배척을 했습니다. 그러나 에드워즈는 이런 주장의 근거와 결론에 모순과 불합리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철저하게 논박을 합니다. 즉 에드워즈 입장에서 볼 때 의지의 행위는 의지가 어떤 것으로 기우는 경향성에서 발생하고 동기와 필연적인 연관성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의지의 자유에 관한 가장 대표적인 현대의 연구자가 알렌 구엘조라는 학자입니다. 이 구엘조는 에드워즈가 온 힘을 기울여 이 책에서 논박하려고 했던 것이 혹은 주장하려고 했던 것이 두 가지인데, 첫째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인간의 의지가 일종의 독특한 자율성, 자기 결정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알미니우스주의의 사상을 반박하는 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모든 사건이 하나님에 의해 결정되는 우주는 인간의 자유나 도덕적 책임과 모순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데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함께 읽어야 되는 원죄론, 1758년 에드워즈의 마지막 작품이고 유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원죄론 결론 부분을 읽어보면 번역판 496쪽에 보면 이런 알미니우스주의자들이 가지고 있는 의지의 자유관, 즉 도덕적 행위의 필수적이라고 하는 의지의 자기 결정력을 골자로 하는 이 알미니우스주의자들의 자유 개념을 만약 견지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또 혹은 반대자들에 대하여 확정할 수 있다고 한다면, 에드워즈는 기꺼이 인정했습니다. 당신들의 입장이 맞다면 당신들은 칼빈주의가 가지고 있는 혹은 성경적인 신앙이 주장하는 원죄, 은혜의 주권성, 선택, 구속, 회심, 성령의 유효한 역사, 구원받는 신앙의 성격, 성도의 견인 등과 같은 이런 중요한 칼빈주의의 모든 신학 원리들에 대하여서 결코 지지 않을 난공불락의 성채를 당신들은 가지게 되는 것이다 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드워즈는 의지의 자유와 원죄론에서 당대에 쇄도하던 뉴잉글랜드의 알미니우스주의, 또 그 뒷배경에 있는 스코틀랜드와 잉글랜드의 알미니우스주의에 대하여 심혈을 기울여서 자기가 평생 동안 훈련하고 또한 연마한 지적인 또 영적인 기량을 발휘하여 이 두 대작을 썼고, 이 속에서 특별히 의지의 자유 가운데서는 알미니우스주의자들이 말하는 중립성, 또 알미니우스주의의 의지의 자기 결정력 등과 같은 이론에 대하여 논박을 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의 구성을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드워즈는 이 의지의 자유를 네 가지 부분으로 나누었습니다. 1957년에 나온 이 책에는 물론 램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얼스킨 목사에게 보낸 두 개의 편지를 부록으로 싣고 있습니다. 물론 이 책을 이해하기에 중요하기 때문에 부록으로 넣은 것이죠. 그러나 에드워즈의 텍스트 자체는 크게 보면 네 부분입니다. 일부에서 에드워즈는 이 논쟁과 관련된 여러 가지 용어와 문제점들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특히 우리가 의지라고 할 때 에드워즈가 어떻게 정의를 내리느냐, 또 필연성이라고 할 때 어떻게 정의를 내리느냐, 또 에드워즈의 특이한 구분인데요. 도덕적 필연성과 자연적 필연성, 혹은 도덕적 무능과 또 자연적 무능, 이런 용어들을 에드워즈가 어떤 의미에서 쓰는가를 먼저 우리가 잘 파악해야 책을 읽어가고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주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적어도 에드워즈는 지성과 의지라고 하는 두 가지의 기능으로 신앙감정론에서도 인간의 영혼의 기능을 양분했습니다. 개혁주의 전통에 따라. 그리고 여기서 의지를 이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마음이 그것을 말미암아 어떤 것을 선택하는 것, 또 선택하는 행위 내지 선택과 같은 것이다. 이렇게 의지를 정의하고요.
그 다음에 의지의 결정이라고 하는 것도 소위 알미니우스주의자들이 말한 것처럼 어떤 중립적인, 여기도 저기도 치우치지 않는 중립적인 그런 위치에서 혹은 그런 조건에서 자기 결정력을 가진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우리가 에드워즈의 다른 저작에서 늘 혹은 칼빈주의 전통에서 본 대로 의지는 마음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울어짐 혹은 한 방향을 다른 방향보다 더 좋아하는 경향이 마음에 있는데 그것을 따라서 결정된다. 결국은 그 마음 가운데 우세한 영향력을 미치는 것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결정된다라고 에드워즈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의지의 자유를 잘 이해하고 또 알미니우스주의와의 그 논쟁에서 에드워즈의 논점을 잘 파악하려면 일부에서 이러저러한 용어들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것을 잘 소화를 할 필요가 먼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부분에서 에드워즈는 알미니우스주의자들이 주장하는 바로 그 의지의 자유의 골자를 다룹니다. 과연 그것이 가능하냐? 즉 의지의 자유가 의지의 자기결정력에 있다는 개념, 또 의지작용이 전혀 원인 없이 영혼의 본성적 능동성을 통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라든지, 마음이 보기에 전혀 차이가 나지 않는, 즉 이쪽도 저쪽도 치우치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의지의 결정, 또 의지는 모든 필연성에 대하여 반대된다라고 하는 그런 알미니우스주의의 여러 가지 요점들을 에드워즈는 정말 가능하냐 충분히 2부에서 다룹니다. 그 다음에 3부에서는 알미니우스주의자들이 주장하는 의지의 자유가 정말 도덕적 행위에 필수적이냐에 대한 고찰을 합니다. 다르게 말하면 앞서 이야기한 대로 그들의 핵심은 자기 결정력이었습니다. 그 자기 결정력을 본질로 하는 의지의 자유가 도덕적인 작인이나 미덕과 악덕, 칭찬과 비난, 보상과 처벌 등에 꼭 필요하냐라고 하는 그런 문제를 3부에서 에드워즈는 다루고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4부에서는 알미니우스주의자들이 펼치는 추론의 주된 근거에 대하여서 고찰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드워즈의 의지의 자유는 크게 네 가지 부분으로 되어 있고요. 우리가 이 책의 오랜 맥락을 따진다면 결국은 우리가 사도 바울의 서신에서부터 이미 이 문제를 가지고 실험을 할 수 있겠고요. 또 나아가서는 초대교회의 아우구스티누스와 펠라기우스의 사이에 논쟁이 있습니다. 종교개혁으로 왔을 때에 루터와 에라스무스의 의지의 자유 혹은 속박된 자유에 대한 논쟁이 배경에 깔려 있고요. 또 특별히 에드워즈가 평소에 칼빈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 책은 서문에서부터 유보적이긴 하지만 자기를 칼빈주의자라, 알미니우스주의자에 대항하여 칼빈주의자라 불리우는 것에 대하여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개혁주의 내지 칼빈주의라고 하는 표현을 이 책에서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칼빈주의와 알미니우스주의 사이에 16세기, 17세기에 벌어졌던 그 논쟁의 그 맥락 위에 영국과 또 미국 식민지에서 또 전파된 알미니우스주의와 에드워즈의 이 논쟁을 우리가 함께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에드워즈의 작품들 가운데 의지의 자유나 원죄론, 또 번역이 이제 아직 되지 않았지만 철학적이고 과학적인 작품들, 특히 마인드, 마음 혹은 지성에 대한 글들, 또 혹은 그가 평생 동안 썼던 1300개가 넘는 신학, 묵상일기 이런 책들 등은 대체로 에드워즈의 저술들 가운데 철학적이고 대단히 이론적인, 또 혹은 잘못하면 형이상학적이고 사변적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미국이 지금까지도 에드워즈를 자신들의 가장 오리지널한 사상가로 무신론자조차도 인정하는지는 우리가 이 의지의 자유, 이 한 권을 제대로 읽을 때에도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에드워즈가 왜 이와 같이 성경만으로가 아니라 건전한 이성의 기준에 따라서 토론하고 논쟁을 하고 논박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당대가 계몽주의 혹은 근대주의, 모더니즘의 시대였다는 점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읽어야 할 것입니다. 에드워즈는 바깥에서 한포사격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링 위에 올라가서 상대와 똑같이 글로브를 끼고 그렇게 소위 대결을 했다고 비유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이 에드워즈의 글을 읽으면서 한 시대의 중요한 작품을 이해한다는 측면도 있겠으나, 그러나 분명히 시대는 달라도 결국 그때나 지금이나 바울 때나 아우구스티누스 때나 끊임없이 우리의 근본적인 관심사인 의지가 무엇이냐, 혹은 의지가 자유로운 것이냐, 정말 하나님의 절대적인 예정과 우리의 의지 사이에, 주권성과 인간의 자유 사이에 어떠한 조화가 있을 수 있느냐, 아니면 결정론이냐, 아니면 하나님이 전적으로 우리들의 자유에 맡기셨느냐, 이런 근본적인 관심사를 우리가 이해하고 또 답을 모색하는 과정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에게도 과제이고 우리 모든 독자들에게도 과제일 거라 생각이 듭니다.
칼빈은 칼빈 당대의 휴머니즘의 도구를 사용하여서 개혁주의 신학을 세우고 또한 변호할 수 있었습니다. 에드워즈도 마찬가지 계몽주의 시대에 계몽주의자들과 동일한 역량을 갖추고, 그러나 이 계몽주의 혹은 알미니우스주의자들의 그 사상에 잘못된 것들을 능히 논파해 낼 수 있었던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소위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에 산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과연 우리는 우리 시대의 사람들 수준에서 혹은 저들의 지적인 역량과 맞부딪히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적이고 개혁주의적인 신앙과 신학 사상을 잘 변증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점에서 또 다시 에드워즈의 의지의 자유는 상당히 중요한 우리에게 멘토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또한 길잡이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에드워즈를 이해하려고 한다면 적어도 이 의지의 자유와 원죄론과 또한 신앙감정론이라고 하는 3부작을 열심히 읽고 잘 소화해 보시기를 권면을 드리면서 추천의 말을 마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